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IQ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2025년 2월 9일 일요일 14시 28분 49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오늘 이제 IQ코인을 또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또 몇 분 계셔가지고 또 주가가 좀 많이 또 하락이 나오셔가지고 또 심리적으로 많이 불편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IQ코인은 지금 현재 인공지능 AI 코인으로 조금 묶여 있습니다. 최근에 인공지능 AI 코인이 좀 많은 좀 단기적인 조정에 들어갔는데, 중국에서 나온 지금 현재 챗GPT, GPT, 딥시크가 지금 현재 오픈 AI, 미국 기업에 대한 오픈 AI 챗 GPT를 좀 제껴주면서 인공지능 AI 코인들이 좀 순간적으로 좀 급락이 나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급락은 좀 단기적으로 일시적인 조정에 가깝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시 오픈 AI 코인에 대한 이런 섹터들이 다시 한번 좀 상승이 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IQ 코인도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에 대한 달봉을 이제 차트로 보시게 되시면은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비트코인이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 말고 이더리움 두 번째로 시가총액이 큰 이더리움을 보시게 되시면은 좀 이더리움 코인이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코인에 대한 하락으로 인해서 모든 알트코인들이 지금 현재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더리움 코인이 좀 상승이 좀 나와야 IQ 코인도 좀 반등이 좀 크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IQ 코인을 이제 주봉상으로 이제 보시게 되시면은 뚝딱거림이 좀 발생을 하고 있죠. 거래량 터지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그리고 요 부분에서도 지금 거래량이 좀 터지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고래 물량들에 대한 매집에 대한 징후가 계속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주봉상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월봉상으로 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정확하게 박스권을 그려주면서 거래량이 한 번 정도 증가를 했고, 그리고 두 번 정도 거래량이 증가를 하면서 다시 한번 매집이 나오면서 좀 돌파를 좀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니냐, 좀 돌파를 하기 위해서 바닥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IQ 코인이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지금 이제 니어 프로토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더리움 코인이 좀 반등을 해줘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코인이 반등을 해주게 되면 니어 프로토콜도 같이 좀 올라갈 수가 있어요. 니어 프로토콜이 올라가게 되면 더 그래프 코인이죠, 여러분들. 인공지능 AI 코인으로 더 그래프 코인도 좀 보시면 되겠는데, 요거에 대한 세계가, 요거에 대한 대장 코인들, 인공지능 AI 코인들이 좀 반등이 나와야 IQ 코인까지도 좀 수급이 좀 일시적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더리움 코인이 좀 많은 하락이 좀 나왔는데 왜 하락이 나왔습니까? 솔라나 코인에 조금 뒤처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리플 코인 XRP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리플 코인에 대해서 좀 뒤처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서 이더리움 코인이 좀 일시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모든 알트코인들이 좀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더리움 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IQ 코인도 다시 한번 좀 반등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Q코인은 블록체인 기반 프로젝트인 에브리피디아와 연관된 암호화폐로 IQ 토큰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에브리피디아, 위키백과 비슷한 플랫폼으로 사용자가 정보를 생성하는데 검증을 참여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IQ 코인은 이더리움, EOS, EOS 그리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 대해서 블록체인 네트워크로 지금 현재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지금 현재 IQ 코인은 인공지능 AI 코인과 관련이 있습니다. IQ 코인은 에브리피디아 탈중앙화된 위키 플랫폼, 인공지능 AI를 활용해 컨텐츠 정확성과 신뢰성을 검증을 할 수 있다는 내용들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IQ 코인은 방대한 양에 대한 지식을 블록체인에 저장을 하면서 이는 AI 모델에 대해서 학습 데이터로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여기도 AI, 여기도 AI, 여기도 AI 코인이에요. 그래서 딥시크에 대한 영향으로 좀 조정을 좀 보이고 있다라는 게 좀 잘 밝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IQ 코인은 IQ 소각 및 on-chain 인공지능 AI 구축 거버넌스에 대한 투표를 좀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IQ 에이전트 토큰화 플랫폼에 대한 발표로 DeFi AI에 대해서 생산을 한 만큼 지금 현재 DeFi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인공지능 AI에 대한 블록체인 결합으로 인해서 토큰 결합에 대한 자율 에이전트가 뭐 간소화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 DeFi에 대한 채택을 가속화하려고 하는 IQ에 대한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미래 전망은 좀 괜찮지 않을까. 아, 근데 너무 많이 좀 하락이 좀 나와가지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고점 부분에서 너무 많은 하락이 좀 나와가지고 이게 말이 53%지 이게 얼마나 힘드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마이너스 53% 좀 돌파가 나오자. 53%는 뭐 한 방에 저는 치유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IQ 코인이 한 방에 상승을 하게 되면 저점 구간에서 일주일도 안 걸리죠, 여러분들. 2주일도 안 걸려요. 99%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부분에서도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한 125%까지 올라갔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고점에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 계속적으로 물량을 털구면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 조정이 끝나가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기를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큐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바닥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무료 단독 이제 단방향 무료 정보방에서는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의 모든 지표 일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 나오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정리를 해드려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좀 변동성이 클 것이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매수가 아니라 조금은 기다려야 된다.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좀 기다려야 된다라는 그런 신호까지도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뭐 PPI 지수, 뭐 CPI 지수, PCE 개인 소비 지출까지도 예상치를 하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또 이런 식으로 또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단방향입니다. 단방향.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정보만 받고 만약 필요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탈퇴하셔도 됩니다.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내가 혼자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가 없는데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단방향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그 안에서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월 무료 종목 수익 현황 단기 종목으로 제가 339.25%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고요. 그리고 2월 달에 448%, 478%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3월 달에 무료 종목 수익 현황으로 336.54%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제 손을 잡아주세요. 무료로 수익을 얻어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7월 달에 무료 종목에 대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시면 125%로 뭐 사실 뭐 손절치는 그런 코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손절은 짧게 0.74% 마이너스 2% 이내에 끊어버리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스택스 코인 20.23%, 그리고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 19.45%. 정확한 매도 타이밍은 상승을 할 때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올 때 매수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매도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줄 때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3.53% 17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이큐 코인으로 19.64% 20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코인들 보시게 되시면 미나코인 10.47% 25만 9천 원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그림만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기관에 대한 매집이 급등을 하고 있다. 연내 두 번째로 큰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수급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내 비트코인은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불장이 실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단방향으로만 저희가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알릴 수 있는, 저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할 그런 정보들만 제가 PPT 파일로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놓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근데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금감원에 대한 법의 규정에 걸립니다. 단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무료방입니다. 저랑 소통은 안 됩니다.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무료 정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